<laughs> 안녕하세요. 이모네 과일가게입니다.
자, 오늘은요, 이 동물잠옷을 입고 밖으로 나왔어요.
어, 귀여워. 오, 귀여워.
다시 와봐, 다시 와봐. 다시 해봐. 왜? 다시 해봐.
나는 웬이 아닌데.
놀라가지고.
귀여워. 나는 버리니까 나가서 무서워.
오!
눈이 안 보여.
빨리 돌렸어. 실수 너무 빨리 돌렸어. 얼굴 풀어 자꾸만 빠르게 되더라.
다시 다시 다시. 아니야, 나 다시 할래. 꿀로 친 유니콘은 머리에 뿔이 솟아나 있고,
이제 우리 그만하자.
그리고 꿀루알의 엉덩이엔 독침이 있고 있거든요, 여기. 자, 둘이 싸우면 <laughs> 어떻게 될까요? 아!
야,
재밌게 놀고 있네. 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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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유니콘이 아니라 유니콘이 아니라 사자코리겠지.
사자코.
오, 그랬어.
어, 어, 지금 망고랑 제 친동생 이름이 뭐였지?
어린 좋아합니까? 필요한 사람 많아.
닭콩이가 갔어요. 지금 갔다고 게임한다고 갔거든요.
게임 중독이야.
게임 중독이죠. 그래서 우리가 몰카를 준비했습니다. 근데
민정아, 이게, 이게 주사야.
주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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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사. 뿅. 봐봐. 유니콘에
그야말로 꼬깔콘인가? 꼬깔콘. 꼬깔콘.
<laughs> 여기 엉덩이에도 꼬깔콘이.
미안해요. 힘들어. 어, 왜 때려? 어.
네, 찍고 있다고.
음.
아니야, 아무것도 없어.
아, 몰라.
이거 야.
어, 정말 싫어. 근데 잠깐 초상권 주면 뭔데?
초상권.
우리 몰카는 안 해? <laughs> 몰카 뭐 할 거야?
내가 해야지. 어, 일단 엄마한테 돈 달라고 해놓고.
아니면은 뭔데?
잠깐만, 잠깐만, 나 좋은 생각 있어. 아주 가벼운 건데, 빼빼로에 그 초콜릿 다 발라먹고, 그 닦은 다음, 또 이제 공간에 넣어서, 그 자기가 그 초콜릿 다 뺀 거를 자기 침에 묻어있잖아.
어.
그걸 주는 거야.
아, 야, 그건 없잖아.
아, 너무 더러워.
아니면 그건 어때? 그 엄마한테 전화를 해놓고 어, 한 명이 엄마한테 전화를 해놓고 죽은 척 몰카를 하는 거지. 아, 엄마한테 전화를 해놓고 그 한 명 죽어가지고 그 죽은 척 한 사람은 두 명이 데리고 오는 거야.
우리 총이 안 됐어. 엄마니까 엄마 엄마 아빠하고 다 너무 하고 애들도 엄마 아빠하고 호라 그래가지고 일단 내가 우리 둘이
일단 엄마한테 엄마들한테 전화한 다음에 그냥 오빠한테 알려달라고 한 다음에 조용히 해. 모르게 알려달라고 한 다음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몰카를 할 건데 알려주지 말라고.
뭘 뭐라 그럴까? 뻥을 쳤기 때문에 성취 안 되는 거야. 그럴 수 있잖아.
어.
우리 집 뻥 못 다 상했어. 성취를 못 가. 해가지고 뭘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거 말고 놀리는 거 있잖아. 아, 그런 게 있어.
놀리는 거?
놀리는 거.
아, 놀리는 거 좋아 좋아 좋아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